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경인교육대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미래학자 류청산 교수입니다. 홍익인간은 배달민족에게 내린 단군 할아버지의 특명이자 대한민국 헌법의 최상위 개념인 동시에 교육과정의 최상위 목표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엔과 미래학자들은 홍익인간을 인류가 추구해야 할 인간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홍익인간이란 개념이 너무도 커서인지 진로 멘토링 과정에서 실천하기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홍익인간의 의미와 멘토 역할을 알아본 다음 실천 방안 몇 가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억력 중심 교육의 종말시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세계가 추구하는 인간상은 무엇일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것을 홍익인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어, 외국인들이 홍익인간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altruism, 어, 심리학적으로는 이타심이라고도 해석하는 이 홍익인간, 이거 한번 우리 제대로 좀 해보자 라는 주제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계가 추구하는 홍익인간상이라는 주제로 한번 그 의미를 알아보고, 어, 그 다음에 멘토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나쁜 사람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 나쁜 사람은 나뿐인 사람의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나뿐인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예, 이기적인 사람을 말합니다. 남을 생각할 겨를이 없는 사람들을 나뿐인 사람 또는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하죠. 음. 자, 이런 사람들을 풀어서 설명하면 이와 같이 동물적 생존 본능이 강한 사람, 다시 말해서 배고프면 먹는 것을 최우선시하고 또 졸리면 잠자는 걸 최우선시하는 이 본능에 충실한 그런 어떤 사람들을 어, 지칭하여 집합명사로 나뿐인 사람 또는 이기적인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게 바로 나쁜 사람의 의미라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나쁜 사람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예, 나쁜 사람의 반대말은 제가 한번 어, 작명을 해봤습니다. 어, 언어학자는 아닙니다만은 어, 나뿐인 사람, 나쁜 사람의 어감에 대응되는 개념으로 나눌 사람으로 한번 작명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나눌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하면 이처럼 이기적인 사람과 대응되는 이타적인 사람들을 우리는 나눌 사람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을 좀 풀어서 설명하면 이, 이 좋은 사람, 이것을 바로 우리는 홍익인간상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홍익인간하면 참 어렵고 거대 개념이다 보니까 이것을 어떻게 교육활동에 녹여낼까 이런 고민을 참 많이들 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나쁜 사람의 의미를 나쁜인 사람, 이기적인 사람 으로 하고, 이 나쁜 사람의 반대말로서 나눌 사람, 이타적인 사람으로 구분해서 정리하다 보면 어느덧 그렇게 어렵지 않은 개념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면 어, 나쁜 사람보다도 좋은 사람으로 우리는 교육을 시킬 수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겠죠. 예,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홍익인간의 의미를 좋은 사람, 나눌 수 있는 사람으로 정의를 하고 나면은 부모와 선생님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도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밝힐 수가 있겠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과연 홍익인간을 어떤 구현하기 위해서 부모님과 선생님들은 어떤 역할을 해야 될까? 첫 번째로, 음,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어, 동물적인 생존 본능이 강한 나뿐인 사람으로 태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이 손에 잡히는 것은 모두가 다 어떻게 해요? 로마로가 아니라 입으로 간 통한다. 입에, 입에 넣고 먹고 살아남아야 된다는 거죠. 이런 어떤 본능적인 어떤, 어, 아이들이 점점 자라면서 그 본능이 서서히 이제 생존 본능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눈에 띄지 않고 나-, 타인에 드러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변해 나간다고 합니다. 따라서 태어날 때 동물적 생존 본능이 강한 나뿐인 사람을 교육 활동을 통해서 또는 진로 멘토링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나눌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시킬 것인가를 고민하시고, 그 중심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바로 다른 분이 아닌 부모님과 선생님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이것을 좀 더 리얼하게 표현해 본다면은 얼빠진, 다시 말하면 넋나간 청소년들이 얼을 갖고 생활할 수 있도록 안내해 주는 역할 또한 홍익인간이 추구하는 인간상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어느 정도 홍익인간이 이해가 되셨습니까? 음, 그럼 두 번째로 이 홍익인간을 실천할 수 있는 방안 몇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가 보통 해외여행을 하다 보면 프리허그라는 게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낯선 숙소에서 함께 모였을 때 서로 인사하고, 어, 간단하게 서로를 끌어안아주는 것이죠. 이때 프리허그는 단지 신체적인 접촉 수준에서 낯선 사람들과의 어색함을 해소하는 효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런데요, 재미나게도 우리나라에도 이런 프리허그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한국말로는 얼싸안기라고 합니다. 얼싸안기라는 것은 신체적, 신체적인 접촉 수준의 차원을 떠나서 영혼과 몸을 진심으로 끌어안아주는 그러한 어떤 의미를 우리는 얼싸안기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다시 구체적으로 표현해 본다면 그 상대방의 장점이다, 단점이나 약점은 물론이거니와 트라우마나 아킬레스건 같은 것들도 전부 다 이해해 주려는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의 신체를 끌어안아준다라는 그런 특징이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어, 프리허그로 시작해서 얼싸안기로 진화하는 이러한 어떤 습관을 매일 가져주는 것이죠. 어, 집에 돌아온 어, 자녀가 혹시 학원을 가지 않고 또는 학습하지 않고 다른 데 갔다 왔다라는 우려가 들더라도 어, 마음속으로는 너 오늘 아주 참 수고했구나. 아, 엄마는 아빠는 너를 무척 많이 많이 사랑한단다 라는 마음을 계속 가지면서 그 아이를 꼭 안아주는, 어, 이런 어떤 생활을 반복해 준다면 바로 어머니나 아버지의 그 뭡니까? 생각, 홍익인간, 어, 나눌 수 있는 사람의 생각과 정신이 그 자녀에게 그대로 전달될 수가 있겠죠. 텔레파시를 통해서 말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유머 콘테스트입니다. 우리가, 어, 상대방을 웃게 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유머 콘테스트 등과 같은 활동을 통해서, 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해주는 행동을 반복해서 자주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만들어준다면 은연중에 여러분들의 학생 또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어, 세계가 추구하는 인재상 또는 인간상인 홍익인간에 한 발 다가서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홍익인간에 들어있는 의미와 멘토 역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울러 구체적인 실천 방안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프리허그로 시작하여 얼싸안기로 발전시키는 실천 방법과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는 유머 콘테스트 등을 참고하여 청소년들이 마음껏 이타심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